안녕하세요. 고통과 질병 없는 세상을 꿈꾸는 건강마마입니다. 건강마마 과학이야기 이. 물리학, 화학, 생물학이란 무엇인가? 물리학이란 무엇인가? 물리학은 물체의 운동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고전 물리학은 뉴턴 역학이라 하고 눈에 보이는 물체의 운동을 연구하며, 양자물리학은 양자역학이라 하고 눈에 보이지 않는 원자의 운동을 연구합니다. 화학이란 무엇인가? 화학은 물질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화학은 물질의 성질, 물질의 조성, 물질의 구조, 물질의 변화, 물질의 변화에 수반되는 에너지 변화를 연구합니다. 생물학이란 무엇인가? 생물학은 생명을 연구하는 학문입니다. 생물학은 생명의 본질과 원리, 생명현상, 유기체의 구조, 세포의 구조와 기능, 생명의 발생과 진화에 대해 연구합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새로운 영상을 만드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